이 세상엔 모여서 힘이 강해지는 것들이 있다. 어벤져스, 드래곤볼, 유튜버. 그렇다면 힘을 모아야 한다. 같은 힘을 쓴다면 망치보다 송곳이 더 크리티컬을 날릴 수 있다. 그렇다면 피아노를 송곳으로 만들 수 있을까? 그렇다. 하나의 키, 바로 C키만 연습하면 된다. 릭을 연습해도 하나의 키만 연습하면 C키 다섯 개, D키 다섯 개, E키 다섯 개, 총 열다섯 개 연습할 것을 C키 열다섯 개를 칠 수 있다. 같은 노력으로 더 큰 효율을 가져올 수 있다. 그럼 여기서 의문. C키의 곡만 있는 건 아니잖아. 물론 그렇다. 우리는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작곡가이다. 기술의 발전을 활용해야 한다. 우리에겐 transpose라는 기능을 활용할 지식이라는 게 있다. 이걸 활용해보자.
뭐해라는 두 글자에 네가 보고 싶어 날 속맘에 담아 oh. 이모티
된다.
Hi there 인사해 호들갑 없이 시작해요 서론 없이 집은 사양할게요. Back back off 이대로 좋아요. Balance balance It's me.
된다.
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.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.
된다! 그럼 지금부터 방법을 설명한다. 먼저 악보를 받는다. 그리고 곡의 키를 확인한다. 아래 표를 보고 C키로 전환한다. A 마이너 세븐은 D 마이너 세븐으로, B 마이너 세븐은 E 마이너 세븐으로, C는 F로, D는 G로, E 마이너는 A 마이너 세븐으로, F 샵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는 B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로,
와우.
A 마이너 세븐은 D 마이너 세븐으로, B 마이너 세븐은 E 마이너 세븐으로, C는 F로, D는 G로, E 마이너는 A 마이너 세븐으로, F 샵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는 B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로. 그런 다음 삐삐는 G키이기 때문에 transpose 기능에서 마이너스 오를 선택한다. 그 다음에 연주.
Hi there 인사해 호들갑 없이 시작해요 서론 없이 집은 사양할게요. Back back off 이대로 좋아요. Balance balance It's me.
아주 쉽지 않은가? 끝.